요즘 연금 투자 머리 아프죠? 수익률은 떨어지고 시장은 요동치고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변동성인 적립식 자산 배분이 답이다. 먼저 지금처럼 시장이 불안할 땐 꾸준한 적립식 투자와 자산 배분 조정이 핵심이에요. 적립식 투자는 매달 일정 금액씩 투자하는 방식인데 시장 하락 때는 저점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줘요. 반면 자산 배분은 주식과 채권 비율을 시장 상황에 맞춰 조정하는 거예요. 즉, 시장을 예측하려 애쓰기보단 좋은 자산을 분산해서 꾸준히 투자하는 게 더 현명하죠. 연금 투자 솔루션 세 가지. 첫 번째, 포트폴리오 추천 서비스. 전문가가 추천해주는 모델 포트폴리오를 참고해서 투자자가 직접 선택하는 방식이며 자기 주도적으로 투자하고 싶은 분들에게 좋아요. 두 번째, 개인연금 랩 랩어카운트. 내 계좌를 증권사에 맡기면 전문가가 내 투자 성향에 맞춰 대신 운용해줘요. 가입도 간편하고 중도해지도 자유롭고 펀드 중심으로만 운용되기 때문에 투명성도 높아요. 세 번째, 타깃데이트 펀드 티디에프. 티디에프는 내 은퇴 시점을 기준으로 자동으로 자산 비율을 조정해주는 펀드예요. 은퇴가 가까워질수록 위험자산은 줄고 안전자산 비중이 많아지게 설계돼 있어요. 결론은 시장 예측보다 시간에 투자하고 내 스타일에 맞는 연금 투자 방식을 고르면 돼요. 추천받으며 주도적으로 할지, 전문가에게 맡길지, 은퇴 시점에 맞춰 자동으로 조절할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